베트남어는 율쌤, 시원스쿨 베트남어 대표 강사 송유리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자, 이번에는 현먹배, 현지에서 먹히는 중급 베트남어 3강을 시작해 볼 텐데요. 여러분 555 항상 해달라고 말씀드렸죠. 자꾸 안 하면 막 이제 막 웨이브하고 갑니다. 알겠죠? <laughs> 자, 했으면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가장 핵심적인 것만 좀 물어볼게요. 자, 오랜만에 누군가랑 연락이 닿아서 야, 너 여전히 잘 지내지? 너 잘 지내고 있지? 할 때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상대가 여자 누나, 언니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Chị vẫn khỏe chứ 뭐요? Chị vẫn khỏe chứ. 오케이, 오랜만에 저를 만났어요. 어떻게 할까요? Lâu rồi mới gặp cô, lâu quá mới gặp cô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야, 먹긴 뭘 먹어? 일해. 뭐 이렇게 얘기할 때 어떻게 할 수 있어요? Ăn gì mà ăn 뭐요? Ăn gì mà ăn. 오케이, 좋아요. 쉽긴 뭐가 쉬워? 어떻게 할까요? Dễ gì mà dễ 뭐요? Dễ gì mà dễ 라고 될 수 있겠죠. 방금 전에 혹시 모르니까 써드립니다. 쉬운은 dễ였죠. 좋아요. 그러면 오늘은 무슨 내용이냐면 뭐뭐 하면서 뭐뭐 하자. Mình đi đi, vừa đi vừa nói chuyện. 이렇게 우리 가자, 가면서 얘기하자. 이런 표현을 배울 건데요. 자, 핵심적인 건 너야말로 뭐뭐 해. 이렇게 여러분 우리가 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 저한테 어머 선생님, 선생님, 요즘 따라 되게 말라지신 것 같아요. 되게 선생님 살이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 에이, 너 말랐어. 이렇게 우리 얘기 안 하죠. 뭐라고 하죠? 에이, A야말로 말랐죠. 이렇게 뭐뭐야말로 뭐뭐 하죠 라고 표현을 하죠. 이럴 때 쓰는 표현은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야, 우리 그냥 뭐뭐 하면서 뭐뭐 하자. 자, 우리 바쁘니까 회의하면서 밥 먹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이럴 때 쓰는 표현. 뭐뭐도 하다. 즉 A뿐만 아니라 B 하기까지도 하다. 혹은 A뿐만 아니라 B라는 일도 해야 한다. 이렇게 뭐뭐도 뭐뭐 하다라는 표현을 할 때는 어떤 표현을 쓰는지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 이 mới라는 아이에 대해서 우리 잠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제가 또 친절하니까 또 친절하게 <laughs> 기본적인 단어들 뜻을 먼저 보면 mới는 뭐예요, 여러분? 새로운 new, 그쵸? New face 할 때 new, 그쵸? New 이런 거. 이때 mới라는 뜻을 갖고 있고 두 번째는 뭘까요? 뭐예요? 근접 과거 시제가 아닌 뭐예요? 근접 미래 시제가 아닌 <laughs> 근접 과거 시제. 정확하게 알고 있죠, 여러분? 근접 과거. 과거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막 뭐뭐를 했다. 막 뭐뭐를 했다. 나 막 밥 먹었어. 뭐예요? 과거긴 과거인데 최근에 겪은 과거. 근접 과거 시제에서도 나왔었고요. 여기서는요, 뭐뭐야말로 뭐뭐하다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명사를 쓰고 싶어요. 그러면 그럴 때는 꼭 뭐뭐이다를 표현하는 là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읽는다? Mới là 뭐요? Mới là 너야말로 똑똑한 사람이야. 이럴 때는 뭘 써야 된다? Mới là 뭐요? Mới là 너야말로 예뻐 하고 그냥 형용사를 쓰면 어떻게 해요? Mới 뭐요? Mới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너야말로 어떻게 해요? 예뻐졌다. 우리 뭐라고 얘기해요? Đẹp ra 뭐요? Đẹp ra. 자, 여러분 앞에서 공부하셨겠지만 한 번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형용사. 근데 이 형용사가 중요한 건 뭐예요? 긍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어야 되죠. 예를 들어서 예쁜, 좋은 뭐 이런 거. 이런 거는 뭐예요? 긍정적인 형용사죠. 하지만 반대로 나쁜 이런 것들은 어때요, 여러분? 부정적인 형용사겠죠. 긍정적인 형용사 뒤에 뭐가 나온다? ra가 나오면 뭐뭐해지다. 그 형용사의 의미가 더 강화가 됐었죠. 여러분 다 아실 거라 믿습니다. 자, 그래서 더 예뻐졌다 하면 뭐예요, 여러분? Đẹp ra. 근데 많이 더 예뻐졌네. Nhiều. 자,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문장 끝에 너나 너 있으면 어떤 뜻이었어요? 아무런 뜻도 없고 강조나 그냥 자연스러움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많이 쓰면 좋아요. 자, 그럼 너야말로 많이 예뻐졌네. 어떻게 해요? Em mới đẹp ra nhiều đó. 뭐요? Em mới đẹp ra nhiều đó. 다시 한번 em mới đẹp ra nhiều đó. một lần nữa em mới đẹp ra nhiều đó. 뭐뭐야말로 뭐라고요? Mới 뭐야? Mới. 뭐뭐야말로 뭐뭐이다 할 때는 어떻게 한다? Mới là 뭐요? Mới là. 오케이. 자, 또 자, 두 번째. 뭐뭐 하면서 뭐뭐 하다. 여러분이 혹시 문법 공부하시고요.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보통 문법만 좀 열심히 파신 분들이 가끔씩 하시는 거 있어요. 자, 여러분 혹시 không những mà còn 이거 문법 마스터 1에서도 나왔던 표현인데요. 글씨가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자, 저 얼마 전에 그 시원스쿨 다른 선생님 거 강의 봤는데, 저처럼 글씨 쓰시는 분이 있고 엄청 반가웠잖아요. <laughs> 근데 그분도 강의를 잘하시더라고요. <laughs> 자, 어쨌든 A 할 뿐만 아니라 B 하기까지도 하다라고 할 때 우리 không những mà còn을 쓰는데 이게 같은 개념이긴 하죠. A 하면서 B 하다나 A 할 뿐만 아니라 B 하기까지도 하다. 이거 뭐 같은 얘기긴 해요. 자, 근데 이걸 멋있다고 이렇게 구어체에서 쓰시면 아니, 아니, 아니 되옵니다. 전하. 자, 안 됩니다. 여러분. 보통 말할 때는요. 구어체, 우리는 항상 구어체, 회화잖아요. 회화에서는 그냥 vừa vừa를 쓰지 không ai nói là không những mà còn 아무도 không những mà còn 이런 거 사용하지 않습니다. 말할 때. 아시겠죠? 자, 그래서 뭘 쓴다? Vừa vừa 뭐야? Vừa vừa. 자, vừa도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죠. 근데 여기서는 A 하면서 B 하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먹으면서 공부하다 하면 어떻게 먹다? Vừa ăn vừa học. Một lần nữa, vừa ăn Vừa học 뭐요? Vừa ăn vừa học. 발음할 때는 항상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같이 연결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동생은 예쁘면서 똑똑해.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자, 그 동생 어떡할까요? Em ấy, 그쵸? Em ấy. 자, 예쁘다, đẹp, 오케이. 똑똑하다. 이거 뭐라고 할까요? 총명. 이렇게 해서 뭐요? thông minh이라고 하죠. 뭐요? thông minh 뭐요? Thông minh. 자, các bạn, khi các bạn nói, các bạn nhất định phải nhìn cái miệng của cô, 저의 입을 보셔야 돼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서 <laughs> 따라하시면 전혀 도움 안 된다는 거 잘 기억하세요. Thông minh이었어요. Thông minh이었습니다. 자, 그녀는요, 예쁘면서 똑똑해요. Em ấy vừa đẹp vừa thông minh. Một lần nữa, em ấy vừa đẹp vừa thông minh. Một lần nữa, em ấy vừa đẹp vừa thông minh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뭐뭐 하기도 하다, A 하기도 하다 라고 얘기를 할 때는요, 여러분 còn nữa를 씁니다. 뭐라고요? Còn nữa, 뭐야? Còn nữa. 그런데 중요한 건 얘만 써도 되고 얘만 써도 되고요. 혹은 둘 다 다 써도 됩니다. 자, 뭐예요? 예를 들어서 뭐뭐도 좋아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나는요, 딸기랑 바나나를 좋아해요. 그런데요, 포도도 좋아해요. 이렇게 뭐뭐도 뭐뭐하다 라고 얘기할 때 뭘 쓴다? Còn nữa를 사용할 수 있는데 còn만 사용해도 되고 nữa만 사용해도 되고 còn nữa 다 사용해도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các bạn đọc theo cô, 저 따라 읽어주세요. Còn nữa, một lần nữa, còn nữa, một lần nữa, còn nữa 됩니다. 자, 근데 뭐뭐도 해야 한다라고 만약에 얘기할 경우에는 여러분 우리 해야 한다 뭐였습니까? Phải, phải, phải. học rồi, 공부했죠. 자, 그럼 어떻게 해요? Còn phải 뭐뭐 nữa 뭐야? Còn phải 뭐뭐 nữa 뭐야? Còn phải 뭐뭐 nữa. 여러분 이 협력배 중급 강의는요, 여러분이 왕초보 베트남어 강의를 다 들으셨다고 생각하고 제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Còn phải nữa, một lần nữa, còn phải nữa라고 얘기합니다. 예문 볼게요. 예문 보면 좀 확실히 이해가 돼요. 나 숙제도 해야 돼. 아, 그래서 못 자. 나 못 놀아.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자, 숙제하다. 거의 뭐 제가 뭐 귀에 막 박히도록 얘기하죠. 숙제하라고. <laughs> 자, 숙제하다 làm bài tập이라고 하죠. 뭐요? Làm bài tập. 뭐요? Làm bài tập. 그럼 bài tập이 숙제죠. Làm은 하다, 숙제하다 뭐예요? Làm bài tập 뭐요? Làm bài tập. 나 숙제도 해야 돼. Em còn phải làm bài tập nữa. 뭐요? Em còn phải làm bài tập nữa. 다시 한번 em còn phải làm bài tập nữa. Cuối cùng em còn phải làm bài tập nữa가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Còn만 써도 돼요. Em còn phải làm bài tập 혹은요, Em phải làm bài tập nữa <laughs> 혹은요, Em còn phải làm bài tập nữa. Tất cả đều được, 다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이제 단어 볼 건데요. 단어 보기 전에 다시 한번 좀 리뷰를 해볼게요, 여러분. 자, 뭐뭐도 해야 한다. 그 뭐뭐도 뭐뭐 하다 뭐였어요? Còn nữa 뭐요? Còn nữa. 뭐뭐 하면서 뭐뭐 하다. 이거 뭐였습니까? Vừa, vừa 이런 거 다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주인. 뭐 주인이라는 단어를 왜 쓰나? 뒤에 가보면 알아요. 이거 되게 쉽습니다, 여러분. 주자는 그냥 쭈자예요, 쭈. 그래서 chủ, chủ, chủ. 자, 인, 사람 인자죠, 여러분. 그러니까 nhân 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뭐다? Chủ nhân 뭐야? Chủ nhân 뭐야? Chủ nhân 뭐야? Chủ nhân 이 됩니다. 주인 뭐라고요? Chủ nhân. 자, 여기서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면요. 보통 베트남에서 주인 아주머니 계세요? 뭐 이런 거 얘기할 때 되게 많이 쓰는 게 이런 거예요. Bà chủ, bà chủ, 주인 아주머니 계세요? 혹은 뭐라고 합니까? 뭐 cô chủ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 anh chủ 이런 건 표현은 안 쓰고요. 보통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ông chủ, 남자분들은 ông chủ 이렇게 하면 주인님, 주가 거기는 뭐 주인 할아버지 계세요? 이렇게 얘기할 때 bà chủ, cô chủ, ông chủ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자, 삶이나 생애를 어떻게 얘기를 할까요? 여러분, 살다가 일단 뭐예요? Sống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보통 life라고 얘기를 하면요. 뭐라고 생각을 하시냐면요. Cuộc sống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cuộc sống이 life인 건 맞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생활의 개념이 조금 더 강하다면 이거는요, 여러분, 누군가의 일생, 생애를 얘기할 때는요, 우리가 cuộc sống을 쓰지 않고 뭘 쓴다? Cuộc đời를 쓰게 되어 있어요. 뭐요? Cuộc đời. 다시 한번 cuộc đời. 다시 한번 cuộc đời. 다시 한번 cuộc đời. 주인이 뭐다? Chủ nhân. 주인은 chủ nhân. 삶생애는 뭐야? Cuộc đời. 뭐야? Cuộc đời. 오케이, 좋습니다. 자, 보고서를 작성하다. 자, 보고라는 한자음을 그대로 갖고 와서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보고, 되게 비슷하죠. 보고, báo cáo, 보고, báo cáo. 오, 엄청 비슷해. 자, 보고서를 쓰니까 어떻게 해요, 여러분? 작성하다는 쓰다죠. 그러니까 viết báo cáo, một lần nữa, viết báo cáo, một lần nữa, viết báo cáo. 자, 보고서를 쓰다, viết báo cáo, 보고서를 쓰다, viết báo cáo, 보고하다, báo cáo, 보고하다, báo cáo, 보고서를 작성하다, viết báo cáo. 오케이, 잘 기억하세요. 주인은 chủ nhân 뭐야? Chủ nhân. 삶이나 생애는 cuộc đời 뭐야? Cuộc đời 뭐야? Cuộc đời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직까지도 공항 계속해서 대화를 하고 있어요.
내가 뭘, 언니가 말랐다고? 내가 뭘 말랐어? 이렇게 끝이 났죠, 2강에서. 야, 언아, 너야말로 살이 좀 빠진 것 같아. 살이 많이 빠진 것 같아. 그랬더니 또 걔가 뭐라고요? 나? 에이, 아니야, 언니. 그러면서, 아, 언니, 됐어. 우리 가자. 가면서 얘기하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랬더니, 아, 맞다. 언나, 나 조금만 기다려줘. 나 유심카드 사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유심카드 사는 걸로 이제 넘어갈 건데요. 일단 여러분 지금도 제가 낭랑한 목소리로 여러분께 읽어드릴 테니 이어폰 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집중해 주세요. 아시겠죠? Em mới gầy đi nhiều đó. Em à, không đâu chị. Thôi, chị ơi mình đi đi. Vừa đi vừa nói chuyện. À, Ân ơi, đợi chị tí. Chị còn phải mua thẻ sim nữa. 잘 들으셨죠? 하나하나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너야말로, 우리 항상 뭐뭐야말로 아까 뭐라고 했어요? Mới, 오케이. 자, 아까 전에 제가 썼던 것 중에 đẹp ra 기억하시죠? Đẹp ra, 예뻐지다 뭐였어요, 여러분? Đẹp ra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긍정적인 형용사랑 ra를 사용했죠. 그럼 뭐뭐 해지다가 된다라고 했어요. 자, 부정적인 형용사는 뭐랑 같이 쓴다? Đi랑 같이 쓰면 부정적인 형용사, 즉 예를 들어서 마른도 부정적인 형용사, 나쁜도 부정적인 형용사, 늙은도 부정적인 형용사예요. 그런 형용사들과 함께 đi를 쓰면요, 그것도 의미가 더 증가돼서 뭐뭐해지다라는 표현으로 사용할 수 있었죠. 자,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아, 우리 알아요, 알아. 자, 그러면 더 말라지다, 그죠? Gầy đi, 더 말라지다, gầy đi 혹은 ốm đi 다 괜찮습니다. Nhiều, 많이, 그렇죠. 많이 말라졌어. 어떻게 해요? Em mới gầy đi nhiều đó. 자, 너는 아무런 뜻이 없고 그냥 강조 및 자연스러움이라고 했죠. Đấy랑 같이. 자, một lần nữa 다시 한번 해볼게요. Em mới gầy đi nhiều đó. Một lần nữa. Em mới gầy đi nhiều đó. Một lần nữa. Em mới gầy đi nhiều đó. 오케이, 좋습니다. 좋아요. 너야말로보다 mới, 너야말로보다 mới 잘 기억해 주세요. 나? 여러분 말했죠? 똑같이 나? 이렇게 안 된다고 그랬어요. 항상 아를 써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한다? Em à. 뭐야? Em à. 에이, 아니야. 자, 여러분 그냥 아니다를 우리가 không, không 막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사실 베트남 사람 어떤 건 팩트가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할 때요. Không, không, không 이렇게만 잘 얘기 안 합니다. 자, 그거를 되게 강하게 부정하면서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때는 không đâu 라고 많이 얘기를 해요. 뭐라고요? Không đâu 뭐야? Không đâu 뭐야? Không đâu. 에이, 아니야 언니. 여기서 언니는 그냥 우리나라 말도 뒤에다가 다시 붙여준 거죠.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Không đâu chị 뭐야? Không đâu chị. 오케이. 나? 에이, 아니야. 뭐야? Em à, không đâu chị. 다시 한번 Em à, không đâu chị. 뭐야? Em à, không đâu chị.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제가 대화 중지라고 써져 있죠. 자, 여러분도 베트남어 공부하시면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Thôi 라고 얘기하면 어떤 A와 B와 뭐 A, B든 C든 상관이 없이 대화를 중단시킬 때 우리가 thôi, 그러니까 한국말로 만약에 직역을 하면 에이 됐고 이런 느낌인데, 우리는 사실 뭔가 대화를 중단시킨다는 표현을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thôi라는 표현은요, 그냥 잠시 그냥 뭐 여러 가지 사건 때문에, 이유 때문에 대화를 그냥 멈추겠다는 의미로 많이 사용해요. 아주 아주 많이 사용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럴 때도 많이 사용합니다. 여러분이 자, 베트남 가서 이제 물건을 사요. 뭐 과일을 산다고 칩시다. 이거 얼마예요? 아, 이거 5만 동이에요. 아, 5만 동 너무 비싸요. 2만 5천 동이에요. 아, 2만 5천 동? 말이 안 되는데? 이렇게 얘기하다가 결국 흥정하다가 아주머니가 thôi, được, được 이렇게 얘기를 하면 뭐예요? 됐고, 알았어. 팔게. 이렇게도 사용을 될 수가 있고, 에이, 됐어요. 너무 비싸요. 저 안 살래요. 이렇게 할 때도 thôi, 안 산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정 긍정과 상관없이 대화를 중단할 때 thôi 뭐요? Thôi 뭐요? Thôi 그냥 thôi 이러면 좀 강하고요. Thôi 하면 그냥 부드러운 거예요. <laughs> 자, 언니, chị ơi, 우리. 자, 여러분 우리라는 표현을 chúng ta, chúng mình 뭐 이런 걸로 많이 배웠는데요. 친한 사이끼리는 우리가 뭘 많이 쓰죠? Chúng mình이라는 표현을 많이 썼죠. Chúng mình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베트남 사람들은요, 대화를 할 때 이 chúng을요 많이 많이 생략해서 그냥 우리라는 표현을 mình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자, 우리 가자 하고 đi 끝에 나왔죠. 가자 어떻게 해요? Mình đi đi 뭐야? Mình đi đi 뭐야? Mình đi đi 이렇게 얘기합니다. 따라해 주세요, 여러분. 따라하셔야 됩니다. 자, 가면서 vừa đi 그렇죠. 가면서 뭐예요? Vừa nói chuyện 이야기하자. Vừa đi vừa nói chuyện 뭐야? Vừa đi vừa nói chuyện. 오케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Thôi chị ơi mình đi đi. Vừa đi vừa nói chuyện. 다시 한번. Thôi chị ơi mình đi đi. Vừa đi vừa nói chuyện. 다시 한번. Thôi chị ơi mình đi đi. Vừa đi vừa nói chuyện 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잘 기억하세요. 자, 어나 잠깐만. 자, 여러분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잠깐만이라는 표현 뭐 되게 많죠. 저는 이번에 tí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자, tí는요, một tí, 조금이나 잠시라는 표현입니다. 이거를 줄여서 그냥 tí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럼 뭐랑 똑같다? 그러면 một chút이랑 똑같아요. Một chút, 조금, 잠시랑 똑같습니다. 이것도 여러분 뭐예요? 다 모두 một을 생략해서 tí만 써도 되고 chút만 써도 됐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đợi란 다른 뭐예요, 여러분? 기다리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뭐랑 같다? chờ, 기다리다랑 같다.
단지 북부는 đợi를 쓰고 남부는 chờ를 많이 쓴다. 이 정도의 차이였습니다. 자, 그러면 언니 조금만 기다려. 자연스럽게 어떻게 할까요? Đợi chị tí 뭐야? Đợi chị tí. 오빠 조금만 기다려. Đợi anh tí 뭐야? Đợi anh tí. 동생 조금만 기다려줘. Đợi em tí 뭐야? Đợi em tí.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나 뭐뭐도 해야 돼. Còn phải nữa 나왔죠? 자, 여러분 유심카드, 카드가 thẻ고요. 심은 그냥 그 심이에요. 유심이에요. 그래서 thẻ SIM이 유심카드예요. 뭐요? Thẻ SIM. 근데 유심카드를 사다니까 mua thẻ SIM 뭐요? Mua thẻ SIM. 오케이. 언니는 mua thẻ SIM도 해야 돼. 그럼 어떻게 해요? Chỉ còn phải mua thẻ SIM nữa. Một lần nữa, chỉ còn phải mua thẻ SIM nữa 라고 될 수 있겠죠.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언아, 어떻게 해요? 아, ân ơi, 조금만 기다려줘. Đợi chị tí, chỉ còn phải mua thẻ SIM nữa. Một lần nữa, 다시 한번. À, ân ơi, đợi chị tí, chỉ còn phải mua thẻ SIM nữa. 자, 조금 더 빨리. À, ân ơi, đợi chị tí, chỉ còn phải mua thẻ SIM nữa. Cuối cùng 마지막으로 À, ân ơi, đợi chị tí, chỉ còn phải mua thẻ SIM nữa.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다 되신 분들은 역할 바꿔가며 연습해야 되니까 일단 멈춰놓고 5분 연습하고 돌아와 주세요. 오케이, 다 되신 분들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유리, 그죠? 여러분 지금 유리고요. <laughs> 제가 언니예요. 자, 그럼 어떨까요? 너야말로. 그럼 어때요? 여기서 너는 동생이죠. Em mới gầy đi nhiều đó. 뭐요? Em mới gầy đi nhiều đó. 다시 한번. Em mới gầy đi nhiều đó. 다시 한번. Em mới gầy đi nhiều đó. Ok. Em à, không đâu chị. Thôi chị ơi, mình đi đi. Vừa đi vừa nói chuyện. Em à, không đâu chị. Thôi chị ơi, mình đi đi. Vừa đi vừa nói chuyện. Ok, 다시 한번. Em à, không đâu chị. Thôi chị ơi, mình đi đi. Vừa đi vừa nói chuyện. 어떻게 할까요? À, Ân ơi, đợi chị tí, chị còn phải mua thẻ SIM nữa. 다시 한번. À, Ân ơi, đợi chị tí. 언니는 뭐뭐도 해야 한다. Chị còn phải mua thẻ SIM nữa. 오케이, 마지막으로 À, Ân ơi, đợi chị tí, chị còn phải mua thẻ SIM nữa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이 언니 돼야 돼요. 자, 그럼 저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Em mới gầy đi nhiều đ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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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에이, 아니야 언니. 뭐였어요? 나? 어떻게요? Em à, không đâu chị. 뭐요? Em à, không đâu chị. 어떻게요?
Thôi chị ơi, mình đi đi, vừa đi vừa nói chuyện. 다시 한번. Thôi chị ơi, mình đi đi, vừa đi vừa nói chuyện. 다시 한번. Thôi chị ơi, mình đi đi, vừa đi vừa nói chuyện. 이거였죠. 자, anh ơi, đợi chị tí, chị còn phải mua thẻ sim nữa. À, anh ơi, đợi chị tí, chị còn phải mua thẻ sim nữa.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죠. 마지막으로 어떻게 해요? 아, anh ơi, 조금만 기다려. Đợi chị tí, 나 유심카드도 사야 돼. Chị còn phải mua thẻ sim nữa. 오케이, 잘 기억해 주세요. 자, 응용학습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 가지 중점적으로 했죠. 뭐뭐야말로. 뭐였습니까, 여러분? Mới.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너야말로 굉장히 피곤해 보여. 자, 여러분, 뭐뭐해 보이다. 아까 trông이라는 표현 썼었죠. 피곤해 보이면 어떻게 해요? Trông mệt이겠죠. 근데 굉장히 피곤해 보이니까 trông mệt lắm. 이거는 그냥 강조. 그럼 어떻게 해요? Em mới trông mệt lắm đó. 뭐요? Em mới trông mệt lắm đó. 다시 한번. Em mới trông mệt lắm đó. 다시 한번. Em mới trông mệt lắm đó 였습니다. 자, 나야말로 오빠를 사랑하는 사람이야. 오빠. 무슨 싸우고 있어. 연애 싸움하고 있어요. 오빠를 진정하는 사람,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 나밖에 없어. 나야말로 오빠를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야. 라고, 이건 거의 뭐 사랑과 전쟁이죠. <laughs> 자, 여러분 이다니까 여기 뭐예요? Mới만 쓰면 안 되죠. Mới là까지 써야죠. 뭐요? Mới là. 오케이. 그럼 나야말로 하면 어떻게 해요? Em mới là. 오케이. 오빠를 사랑하는 사람 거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người, 사랑하는, yêu 누구를? Anh. 오케이, 좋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Em mới là người yêu anh. 뭐요? Em mới là người yêu anh. 다시 한번 Em mới là người yêu anh. 이렇게 되는 거죠. 항상 기억하셔야 되는 게 명사 쓰면 là 써야 된다고 기억하세요. 자, 당신이야말로 자신의 삶의 주인입니다. 그죠? 여러분이야말로 여러분 삶의 주인이죠. 그죠? 입니다. 이라고 또 이다가 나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기서 당신은 친구로 합시다. 그럼 어떻게 해요? Bạn이 되겠죠. 그렇죠. 당신이야말로 어떻게 해요? Bạn mới là. 자, 주인 뭐였습니까? Chủ nhân. 오케이. 노모의 của. 그렇죠. 삶, 생애 뭐였어요? Cuộc đời, 자신, mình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신이 mình이라는 표현을 사용할 수 있죠. 자신의 삶 속에서 주인입니다. 이거 굉장히 여러분 너야말로 너의 삶의 주인이야. Bạn mới là chủ nhân của cuộc đời mình. 뭐요? Bạn mới là chủ nhân của cuộc đời mình. 다시 한번 Bạn mới là chủ nhân của cuộc đời mình. 오케이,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가면서 마시자. 엄청 간단하죠. 뭐뭐 하면서 뭐뭐 하자. 뭐였어요, 여러분? Vừa vừa 였습니다. 가면서 Vừa đi 마시자. Vừa uống. 오케이. 그럼 우리 mình vừa đi vừa uống nhé 하고 제안을 했어요. 다시 한번 mình vừa đi vừa uống nhé. 다시 한번 mình vừa đi vừa uống nhé. 다시 한번 mình vừa đi vừa uống nhé가 됩니다. 먹으면서 말하지 마. 그러니까 자식한테 엄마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 밥상머리에서 <laughs> 이렇게 먹으면서 말하면 안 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뭐뭐 하지 마 라고 얘기하면 어떡할까요? Đừng có입니다. 뭐요? Đừng có. 오케이. 여러분 사실 이거 없어도 되죠. 이거 있으면 그냥 강조입니다. 뭐뭐 하지 마라. Do not. 이게 뭐다? Đừng có였어요. 그쵸? 자, 너 뭐뭐 하지 마. Con đừng có. 자, 먹으면서 말하다. Vừa ăn vừa nói. 다시 한번. Con đừng có vừa ăn vừa nói. 다시 한번. Con đừng có vừa ăn vừa nói. 마지막으로 con đừng có vừa ăn vừa nói. 그죠? 뭐뭐 하면서 뭐뭐 하다. vừa vừa 기억하시고요. 나는 뭐뭐도 좋아해. 그렇죠. 뭐뭐도 좋아하다. 뭐뭐도 뭐뭐하다 뭐였어요? Còn nữa. Đúng rồi. 자, 여러분 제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제발 말하세요. Còn nữa. 야, 틀려도 괜찮아요. 뭐 인강 듣는데 뭐 누가 뭐 알겠어요? 그렇죠? 자, 아주머니는 나예요. 자, 내가 아주머니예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Cô. 그렇죠. 뭐뭐도 좋아하다. Còn thích. 그렇죠. 요리하다. Nấu ăn nữa. 그렇죠. 이런 요리하다가 뭐예요? 그냥 nấu ăn. 요리를 좋아하다. Thích nấu ăn. 요리하는 것도 좋아해. Cô còn thích nấu ăn nữa. 다시 한번 cô còn thích nấu ăn nữa. 다시 한번 cô còn thích nấu ăn nữa. 마지막으로 cô còn thích nấu ăn nữa가 될 수 있습니다. 나는 보고서도 써야 돼. 나 아주머니는 나는 보고서도 써야 돼. 자, 보고서를 쓰다 뭘까요? Viết báo cáo. 그렇죠. 근데 뭐뭐도 해야 한다. 뭐뭐 해야 해 했으니까 còn nữa 대신에 여기다 또 뭘 써야 돼요? Còn phải를 써서 쓰죠. Còn phải nữa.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Cô còn phải viết báo cáo nữa. một lần nữa. Cô còn phải viết báo cáo nữa. 두 번 더. Cô còn phải viết báo cáo nữa. 다시 한번. Cô còn phải viết báo cáo nữa. 잘못된 손가락을 올릴 뻔했어요. <laughs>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 세 가지 잘 기억하세요. 너야말로 할 때 뭐였어요? Mới였는데 뒤에 명사가 오면 너야말로 뭐뭐이다 할 때, 나야말로 뭐뭐이다 할 때는 mới là, mới là. 뭐뭐 하면서 뭐뭐 하다 vừa vừa 뭐요? vừa vừa. 말씀드렸죠. Không những mà còn 이런 거 안 써요. 자, 뭐뭐도 뭐뭐 하다. Còn nữa, còn nữa. 근데 뭐뭐도 뭐뭐 해야 한다. Còn phải nữa. 뭐야? Còn phải nữa. 잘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역시나 5번 듣고 5번 따라하고 5번 본인의 발음을 꼭 녹음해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중요하다 라고 말씀드렸죠. Rất là quan trọng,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Chào các bạn.